통합신공항 이전지 주민투표 이후 일주일이 지났지만 공항 이전 작업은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항 이전 주체인 국방부가 사태 해결에 나서야 하는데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영훈 기자입니다.
현재 통합신공항 이전 사업의 열쇠는 국방부가 쥐고 있습니다. 공항 이전지 주민투표를 치렀고 군위와 의성군 두 지자체가 국방부에 공항 유치 신청까지 한 상황. 군공항 이전법이 정한 다음 절차는 국방부의 이전부지 선정위원회가 유치 신청 지자체를 심의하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국방부는 주민투표 이후 일주일이 지났지만 여전히 뒷짐만 진 모양새입니다. 공항 이전과 관련해 어떠한 입장도 밝힐 수 없고 다만 다각도로 이전 사업 절차를 검토하고 있다는 원론적인 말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공항 이전과 관련해 확인되지 않은 가설까지 나돌면서 논란만 커지고 있습니다. 국방부가 주민투표 결과와 다른 군위군의 후보 유치 신청을 반려할 것이라거나 공동 후보지임에도 의성군만 신청한 비안의 유치 신청에 대해 법적인 효력을 인정하지 않을 것이란 겁니다. 어느 경우든 군위와 의성 두 지자체의 강한 반발과 법적 대응을 피할 수 없습니다.
명백한 근거가 있어야 돼요. 네. 우리가 잘못했는 절차상 하자가 있다든지, 네. 법적으로 문제를 제기했다든지. 네. 근데 우리가 아무리 찾아봐도 그건 없거든요. 절차상으로 다 합의를 하고 있는 건데 이걸 가지고 다시 뭐 검토한다 이런 건 저는 이렇게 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군위와 의성의 자발적인 합의는 현재로서는 실현 가능성이 낮고 설사 합의가 이루어지더라도 많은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국방부는 물론 대구시와 경상북도가 법리적 해석을 포함해 공항 이전 사업의 매듭을 풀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TBC 박용훈입니다.